이제 2018년 후반기 제65차 전국 부동산 학술 발표 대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대회를 선언합니다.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 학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날씨도 차갑고 또 연말이고 하다 보니까 공사가 상당히 바쁘실 줄로 알고 계십니다만 우리 학회를 사랑하셔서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 말씀을 올립니다. 사실 또 오늘 학회를 서울대학교에서 개최된 것도 서울대학교 당국에 고마움을 드립니다. 사실 우리 학회하고 서울대학교하고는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. 초대 학회장이신 김영진 박사님 계실 때에 그때 조수로 계신 우리 방금 사회에 보신 이성태 목사님께서 그 역할을 많이 하셨는데요. 예를 들면은 그 서울대학교 내 행정대학원, 환경대학원 내에 교과과정이 있었는데 감정평가라는 과목이 있었어요. 그 부동산 입지론. 그래가지고 감정평가론 과목을 우리 학회에서 그 당시에 이성만 평가사님을 파견해가지고 서울대학교로 도운 일이 있고, 입지론 쪽도 그 당시에 노영민 원장님 계실 때에 우리 학회에서 도운 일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국부동산학회하고 서울대학교하고는 80년대부터 인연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 학회를 하게 된 것입니다. 사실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 부동산학을 재개하신 김영진 박사님은 1970년 1월 17일 날이 한국부동산학회를 발족했습니다. 방금 사회자가 말씀하신 바대로 그 당시에 서울법대 학장이신 서동각 학장님이 학회 설립할 때 사회를 봤어요. 사회를. 그리고 그 당시에 권영찬 원장님, 총장님, 그 다음에 서울의 교수님, 서울법대 이런 분들이 많이 참석해서 초기에 학회를 설립하게 된 것입니다. 우리 학회는 사실 동양 최초로서 일본보다도 14년 앞섰습니다. 14년. 그래서 우리 학회는 김영진 박사님의 철학과 사상을 받들여서 계속 발전시키는 우리 학회가 되겠습니다. 오늘 저희들이 그 세미나를 가지게 된 것은 첫째로 아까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신 바대로 부동산학은 종합응용하기 때문에 인적학문에 원로 교수를 모시자 해서 오늘 우리 그 경제학계에 올라오신 김정식 박사님을 모시게 됐습니다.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죠. 예.
그 다음에는 이제, 분과 토의로서 성결대학의 전혜정 교수님 오셨습니까? 아직 도착 안 됐습니까? 예. 그 다음에 창신대학교 정신규 교수님 아직 못 오셨죠? 그 김천대학의 정신규 교수님, 그 다음에 LH의 장희석 팀장님, 이렇게 세 분이 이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이 발표를 통해서 학문을 연찬하고 신교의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모쪼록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2019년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들 가정의 만복과 만사형통 모든 것이 크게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두서없이 인사의 말씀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